아는 사람들은 바로 산다는 대륙의 실수 꿀템들로 엄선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쓸만한 제품이 있다면 득템하세요. 빠르게 제품 리스트 먼저 확인해 볼게요. 구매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멀티탭이라고 꼭 사각 형태일 필요는 없겠죠? 라운드형 디자인이 돋보이는 멀티 콘센트를 소개드립니다. 유에스비 포트를 포함하여 다양한 소켓을 지원하는 멀티탭으로 높은 실용성을 자랑하는데요. 돌돌 말려져 들어간 코드를 빼면 본체가 돌아가며 케이블이 나오는 구조라 케이블 관리에 효과적이고 전원 버튼을 통해 on off 전환도 가능하네요. 최대 이 미터까지 지원되는 케이블 길이라 넉넉하며 플러그 타입의 경우 국내는 이유 플러그 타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퀄리티에 대한 만족도 높은 긍정 후기가 돋보이는 제품이니 다양한 공간에 두고 활용할 수 있는 멀티탭으로 추천드립니다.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신발끈이 풀려서 다시 묶는 것도 시간 낭비인데요. 신발끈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는 이 아이템으로 해결 가능하네요. 와이어형 간편 자동 버클 신발끈입니다. 한번 세팅할 때가 조금 귀찮지만 세팅해두면 확실히 편한 제품으로 버클을 돌려서 조이거나 풀 수 있는 구조인데요. 아무래도 색이 화려한 신발끈보다는 디자인 면에서 아쉽겠지만 효율 면에서는 훨씬 편하네요. 와이어 신발끈 길이는 약 백오에서 백십 센티미터로 넉넉한 편이며 버클 색상과 타입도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니 신발 색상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 누적 삼천 개 이상 판매될 만큼 많은 분들이 선택한 제품으로 현재 빠른 배송 중이라 십 일 내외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효율 최강의 신발끈 하나 세팅해 두시는 것도 좋겠네요. 등산 가기 좋은 날씨죠? 이제 등산도 아이템빨이 중요해서 다양한 등산 용품들을 찾는 분들이 늘었는데 아무래도 등산 용품까지 큰돈 들이기는 아깝고 가성비는 괜찮은 아이템을 찾으셨다면 좋은 선택이 될 만한 등산 스틱을 가져왔습니다. 최대 오 섹션까지 구분된 형태의 스틱으로 일 단 접이식 구조라 보관과 휴대가 간편한데요. 편한 그립감을 제공하는 이브이에이 핸들과 알루미늄 및 카본 텅스텐 재질이 사용돼서 내구성도 좋네요. Hidden lock 기능을 포함해 잠금 장치가 잘 갖춰져 있어서 안전하고 네 개의 섹션 타입과 다섯 개의 섹션 타입으로 구분되는데요. 길이의 경우 사 섹션 타입은 최소 오십삼에서 최대 백십 센티미터에 오 섹션 타입은 최소 백십에서 백삼십 센티미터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색상은 레드, 블루, 블랙, 실버로 다양하니 끌리는 색상으로 골라보세요. 이 제품도 십 일 내외에 빠른 배송이 가능한 상태니 등산 계획 중이셨다면 이번 기회에 구비하시길 추천드려요.
운동이나 산책 나갈 때 주머니에 넣고 나가긴 애매하고 가방을 챙기기엔 손이 자유롭지 못해서 고민이셨다면 스마트폰과 지갑 등 다양한 아이템들을 심플하게 보관할 수 있는 암밴드가 대안이 될 수 있는데요. 스트랩으로 감는 방식이라 사용이 편하고 생각보다 내부 공간도 넓은 편이라 수납력도 좋은데요. 충전 케이블이나 이어폰 등 선을 연결하는 경우에도 사용하기 좋고 기본 방수 처리는 물론 웬만해선 스크래치가 나지 않는 내구성도 강점이네요. 영상 제작일 기준 오천 원 내외의 미친 가성비가 장점이고 다양한 색상을 제공 중이라 취향에 따라 고르기도 좋은데요. 현재 금액에 따른 스토어 할인 쿠폰도 제공 중이니 필요하시면 혜택은 꼭 적용해서 가져가세요. 아직도 직접 손으로 커튼을 열고 계신가요? 스마트한 원격 컨트롤 커튼 레일 시스템으로 삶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려 보세요. 음성 인식 컨트롤을 통해 원격으로 제어하거나 앱을 통한 터치 컨트롤로 조절이 가능한데요. 앱으로 제어뿐만 아니라 커튼 상태도 확인 가능하며 전원에 문제가 있거나 자동으로 사용 불가한 상황에서는 수동 제어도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 없네요. 게다가 시간대별 예약도 가능한 스케줄 제어 기능을 통해 자동으로 컨트롤이 가능하고 삼십삼 데시벨 이하의 소음으로 모터 소리가 거의 없어서 조용하며 최대 사십 킬로그램까지도 하중을 견딜 수 있는 튼튼함으로 웬만한 커튼과 두께가 있는 암막이나 방한 커튼도 거뜬한데요. 길이는 최소 이 미터에서 최대 팔 점 이 미터까지 센티미터 단위로 다양하게 길이를 선택하실 수 있으니 세팅하실 부분을 측정하셔서 신중하게 타입을 골라주세요. 플러그 타입의 경우에는 국내 플러그 타입인 케이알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소 가격대가 있지만 스마트한 커튼 자동화에 로망이 있으시다면 한번 확인해보세요. 어디에나 부담없이 휴대하면서 사용 가능한 휴대용 압축 내열 컵을 가져왔습니다. 접어서 납작한 형태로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컴팩트한 사이즈의 실리콘 재질 컵으로 캠핑이나 등산 갈 때 특히 활용하기 좋고 약 삼백이십 밀리리터까지 커버할 수 있는 용량을 자랑하는데요. 접었을 때 두께는 이 점 오 센티미터에 불과할 정도로 납작하고 펼쳤을 때 폭은 육 센티미터 정도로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입니다. 게다가 별도의 뚜껑이 있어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 고리까지 있어서 손에 걸고 휴대하거나 등산 갈 때 가방 끈에 묶는 등 편하게 휴대가 가능하네요. 색상은 그레이, 화이트, 블루, 핑크 네 종류의 타입까지 구분되어 있으니 구성을 확인해보세요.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평점 사 점 팔 점에 누적 오백 개 이상 판매되고 있으니 품절되기 전에 가져가세요.
야외 활동에 특화된 꿀템입니다. 접이식 다용도 포켓 키트인데요. 이름 그대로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크기라 휴대하기 좋아서 캠핑이나 등산 등 야외 활동할 때 챙기거나 차량에 두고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여러모로 쓸만한 아이템이네요. 이 작은 크기에 무려 열네 가지 정도의 기능성 도구들이 탑재되어 각각의 기능들을 모두 사용할 수나 있을까 싶을 정도인데요. 대표적으로는 가위나 나이프는 당연히 갖췄고 오프너나 드라이버 등 여러 기능성 도구들이 있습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평점 사 점 구 점으로 높은 만족도와 누적 구백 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인기 생존템으로 만듦새가 좋다는 한국인 긍정 후기가 돋보이는 제품이니 하나 구비하셔서 야외 활동에 대비해보세요. 무려 만 개 이상 판매되고 있는 평점 사 점 구 점의 만족도 높은 가성비 캠핑 및 낚시 의자의 끝판왕을 가져왔습니다. 웨스트튠의 휴대용 접이식 경량 캠핑 의자로 헤드레스트가 포함되어 편하게 기대 쉴 수 있는 형태인데요. 심플한 구성과 빠르게 세팅 가능한 구조로 캠핑 초보자라도 쉽고 빠르게 세팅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현재 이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가격으로 국내몰 대비해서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갖춘 의자네요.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으로 튼튼한 내구성에 사이드 포켓이나 컵 거치주머니 등 디테일까지 잡은 부분이 강점인데요. 색상은 베이지와 블랙 두 종류가 있고 넣어서 보관 가능한 가방도 제공돼서 컴팩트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부피가 작아서 좋고 넉넉한 수납 공간에 만족스럽다는 긍정 후기들이 돋보이는 제품으로 차에 두면 드라이브 중 경치 좋은 곳을 발견했을 때 차를 세우고 바로 세팅도 가능한 꿀템이니 쓸만한 가성비 야외용 의자 찾으셨다면 추천드립니다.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좋은 제품 소개의 원동력입니다. 혹시 놓친 꿀템이 없는지 추천 영상 링크도 확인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